사무엘상 2장 12절에서 21절까지입니다. 네, 좋은 아침입니다. 오늘도 하나님의 은혜와 축복이 함께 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예배가 얼마나 중요한지, 또 제사가 얼마나 귀한 것인지를 알려주는 그런 말씀이에요. 제사장의 집안의 자녀들이라고 해서 예배를 잘 드리는 것이 아니고, 제사를 귀하게 여기는 것이 아니고, 예배 드리는 것은 훈련이구나 하는 것을 알 수 있어요. 제사장의 집안의 아들 홉니와 비느하스, 그 당시에 제사장의 아들이라고 하는 것은 세습을 하기 때문에 제사장이 될 사람들이었습니다. 그런 홉니와 비느하스가 12절에 보니까 이렇게 얘기를 했어요. 12절에 엘리의 아들들은 행실이 나빠 여호와를 알지 못하더라. 여기 여호와를 알지 못했다는 것은 하나님을 모른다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을 모르기 때문에 여호와를 잘 알지 못하니까 제사를 함부로 드리는 거예요. 머릿속으로, 지식적으로, 인지적으로 하나님을 모른다는 게 아니라 하나님을 알아요. 오늘 교회 오는 사람들도, 여러분들도 다 하나님을 압니다. 우리도 하나님을 알죠. 교회 안 다니는 사람을 두고 하는 말이 아닙니다. 교회 다니는 사람을 두고 하는 말이에요. 다 하나님을 아니까 교회를 옵니다. 그런데 알지 못하는 거예요. 제대로 알지 못하는 거예요. 하나님이 어떤 분인지를 알지 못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제사를 아무렇게나 드리는 거예요. 여기 뭐라 그러냐면 제사를 멸시했다 그랬어요. 그래서 하나님 앞에 드릴 때 모든 제사를 주관하는 분이 제사장인데, 엘리 아들들은 제사장의 가문이니까 가가지고 제사장이 할 일을 자기가 미리 하는 거야. 그러면서 제사 드릴 때 갈고리다가 고기를 푹 찍어가지고 나오는 것을 자기가 먹는다든지, 제사 드리는 데 가서 하나님은 날거를 좋아한다고 생거를 달라고 그래서 굽거나 삶은 것을 싫어한다고 그래서 자기가 갖다가 자기 맘대로 요리를 한다든지. 여러분, 제사를 멸시하는 것 중에서 가장 나쁜 것은 뭐냐면 제물에 대한 거예요. 함부로 제물에 대한 것. 제물은 하나님의 거잖아요. 하나님 앞에 내가 제물을 드렸는데 하나님께 드린 제물을 내 맘대로 막 좌지우지하는 거예요. 그것이 가장 하나님 앞에 드린 제사를 멸시하는 거라고 그랬어요. 얼마나 하나님이 그 빌레와 홉니아스를 미워하셨는지 행실이 나쁘다 그랬어. 살아날 길이 없습니다. 우리가 하나님 앞에 드리는 제물, 제사, 이게 얼마나 귀한 것인가. 그거는 하나님 앞에 드려진 것, 하나님의 것은 내 맘대로 하는 것이 아닌 거예요. 하나님 제물이라고 하는 것은 하나님께 드린 거잖아요. 하나님께 드린 것은 하나님의 뜻대로 사용해야지. 그걸 가서 내 맘대로 건드리는 거야. 하나님은 날 것을 좋아하니 익은 것을 좋아하니 그러면서 그거를 합리적으로 건드리는 거야. 여기 나오진 않았지만 앞으로 제사를 멸시한 홉니와 비느하스의 미래가 우리가 걱정되지 않아요? 다음 장에 이제 그 모습이 나오게 되는 거예요. 제사를 멸시한 홉니와 비느하스. 여러분, 어떤 일이 있어도 하나님께 바쳐진 제물, 하나님께 바쳐진 제사, 이거는요 내 맘대로 하면 안 되는 거야. 하나님께 바친 거니까 하나님의 뜻대로 사용하게 해야지 하나님께 바쳐진 제물을 내 맘대로 건드리면 안 되는 거야. 제물은 하나님의 뜻대로 써야 돼. 그거 건드렸다가는, 하나님의 것을 건드렸다가는 어떻게 되는가 하는 것을 참 새해 첫날 벽두부터 무서운 얘기지만 이 얘기를 해주는 거예요. 그건 왜 이 얘기를 해주느냐? 제사를 멸시하는 자는 어떻게 되는 거고 제사를 귀하게 여기는 자는 어떻게 되는가를 보여주는 거예요. 그 다음은 반대가 나오는 거예요. 그 다음은 누가 나오냐면은 18절 봅니다. 사무엘은 어렸을 때 세마포의 옷을 입고 여호와 앞에서 섬겼더라. 그들은 홉니와 비느하스는 여호와를 알지 못했더라 그랬어. 근데 사무엘은 여호와 앞에서 섬겼더라. 이건 하나님을 아는 거야. 하나님을 모르는 자들은 하나님을 아무렇게나 대했지만, 제물을 아무렇게나 대했지만 하나님을 아는 사무엘은 여호와 앞에서 섬겼더라. 하나님을 가까이 했다 그 말이죠. 여러분, 새해에는요 하나님을 좀 가까이 하면서 살아야 돼. 하나님을 가까이 했더라. 여호와 앞에서 섬겼더라. 그 말은 하나님을 가까이 했더라. 그래서 매년 매년제 드리는 게 있는데 매년에 매년제, 서원제 이런 거 드릴 때마다 사무엘의 어머니 한나는요 작은 옷을 지어가지고 작은 옷이라는 게 뭐냐면 맞는 옷을 지어서 새 옷을 지어서 매년 갖다가 입혀준 거야. 그 정성스럽게 하나님을 잘 섬기는 거죠. 홉니와 비느하스는 제물을 건드렸지만 한나는요 매년 그렇게 정성스럽게 하나님을 잘 섬기도록.
사무엘을 도와줬어요. 그러니까 그 자녀의 신앙생활을 잘 도와줄 필요가 있는 거예요, 부모는. 한나는 그 어린 사무엘이 하나님을 잘 섬기라고 매년 옷을 지어다 줬어요. 그걸 누가 봤느냐? 엘리 제사장이 보는 거야. 아, 저 부녀의 모습을 보면서 신앙생활 잘하는 그 모자의 신앙생활하는 것을 보면서요, 축복을 해요. 20절입니다. 우리 한번 같이 읽겠어요. 시작. 엘리가 엘가나와 그의 아내에게 축복하여 이르되 여호와께서 이 여인으로 말미암아 네게 다른 후사를 주사 이가 여호와께 간구하여 얻어 바친 아들을 대신하게 하시기를 원하노라 하였더니 그들이 자기 집으로 돌아가매. 네, 축복을 합니다. 응? 네가 하나님 앞에 얻은 아들을 하나님께 바쳤으니 이제 그 아들을 대신할 자녀를 하나님이 너에게 주시기를 원한다. 이런 축복을 해요. 이런 제사장에게는 축복권이 있거든. 오늘 우리가 예배 나오는 이유가 바로 그런 거예요. 응? 그 축복을 받고 집에 돌아가서 오늘 성경에 보면 삼남 이녀를 더 낳았더라 그랬어요. 한나가요. 응? 여러분, 어떤 사람을 제사장이 축복했어요? 축복해 주세요, 해주세요. 그래서 축복하는 것이 아니라 내가 축복받을 삶을 사는 거야. 열심히 주를 섬기고 약속을 지키고 믿음으로 살려고 발버둥을 치고 이러면 축복해 주세요 해서 축복하는 것이 아니라 믿음으로 살면, 축복받을 짓을 하면 축복을 받는 거예요. 여러분, 새해 우리가 복 많이 받으세요 얘기하는데 신앙적으로도요, 세상의 복도 좋아요. 근데 하나님 앞에 정말 복받을 신앙생활을 하자고. 세상의 복은 받으면은 안개와 같은 것들이라 화려한 것 같아도 금방 없어지고 말아요. 그러나 하나님의 복은 세상의 복과 다르다고 그랬어요. 이 복은 받아본 자만이 아는 그러한 큰 축복의 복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새해에 신앙생활 잘해서 하나님께서 주시는 이러한 놀라운 복을 받고 나도 믿음생활 잘했더니 하나님께서 이런 복을 주셨습니다. 체험을 하고 간증을 하는, 응? 그런 간증의 주인공들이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 기도하시겠어요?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한나가 간증의 주인공이 된 것처럼 하나님, 우리들도 간증의 주인공이 되기를 원합니다. 힘들고 어려웠지만 인간적인 방법으로 해결할 수 없었지만 하나님 앞에 간절히 간구하고 기도해서 하나님의 은혜로 얻은 사무엘, 약속대로 하나님 앞에 드렸더니 <clears throat> 하나님께서 그를 기쁘게 여기시고 삼남 이녀의 축복을 더하셨다고 그랬습니다. 그는 하나님을 향해서 노래했습니다. 부하게도 하시고 가난하게도 하시는 하나님이시라고 했습니다. 높이시기도 하고 낮추시기도 하는 하나님이시라고 했습니다. 하나님, 오늘 한나가 간증의 주인공이 된 것처럼 오늘 우리 믿음의 모든 식구들이 이 아침 나와 부르짖어 기도하는 가운데 응답받고 간증의 주인공이 되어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며 살아갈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나이다. 아멘.